에고로부터의 자유. 길에 대한 안내. 칠. 길에 대한 안내. 우리 모두는 특별한 목적을 갖고 있다. 우리는 목적을 가지고 있다. 우리는 서로를 나와 다른 존재가 아니라 상상 이상으로 깊이 연결되어 있는 존재로 보기 시작한다. 각자는 특별한 재능과 능력을 갖고 있으며 그것은 우리 고유의 목적에 유용하게 쓰일 것이다. 우리의 특정한 역할은 늘 사람들의 마음을 깨우는 일로 우리를 이끈다. 우리 각자는 이미 알고 있는 혹은 깨닫지 못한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있다. 특별한 역할을 수행한다고 해서 우리가 우리로부터 자유로워지는 건 아니다. 여전히 에고는 우리를 혼란에 빠뜨릴 것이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에 헌신하는 만큼 자신의 역할에 충실할 때 삶의 의미는 크게 느껴진다. 통합된 의지. 이 세상에서 우리의 통합된 목적은 태고적 우리의 통합된 상태를 재발견하고 날마다 그 참자아에 따라 삶을 경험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우리의 목표는 그 목적과 우리의 정체성을 모두 발견하는 것이다. 우리는 무엇이 사랑이고 무엇이 사랑이 아닌지 구분할 정도가 되었다고 할 수도 있다. 그러나 아직 우리는 상당 부분 에고로 살고 있다. 그래서 에고 내려놓기 초기 단계에서는 많은 것을 알지 못한다. 우리는 우리에게 유익한 것을 알아보지 못한다. 이를 인정할 때 자유가 온다. 실제 안에서 우리의 통합된 자아는 파괴되지 않는다. 따라서 꿈속의 사건들에 의해 손상을 입지 않지만 우리는 분리된 상태에서 꿈속에 살고 있다. 모든 고통과 아픔은 꿈의 특징이다. 꿈 안에서 이것들은 나쁜 것이라고 해석된다. 우리는 주위를 둘러보면서 세상이 엉망, 엉망이 되고 경제가 무너지고 생태계가 파괴되고 정부들이 부패하고 있다고 말할 수 있다. 에고는 유익한 것과 해로운 것을 구별하지 못한다. 에고의 판단은 어리석고 결핍에 근거한다. 에고는 사랑이 있는 곳에서든 사랑이 필요한 곳에서든 어떤 진리도 보지 못한다. 그러나 참자아는 이 현실 안에서 일어나는 일 중 시간이 시작되는 그때 우리가 다 함께 약속했던 목적에 부합되지 않는 것은 없음을 알기에 모든 것을 초연하게 본다.
우리가 경험하는 모든 사물 상황은 우리가 완성하기로 했던 임무의 단편들이다. 좋음도 없고 나쁨도 없다. 우연도 없다. 모든 것은 사랑 아니면 망상이다. 부분적으로 사랑이면서 부분적으로 증오인 것은 있을 수 없다. 근원은 곧 사랑이다. 우리는 여기 이 우주 안에서 꿈을 지어냈고 그 안에서 깨어나려고 노력하고 있다. 명심하자. 이 에고 현실에서 어떤 것은 사랑의 표현으로 드러나기도 하지만 어떤 것은 사랑의 요청, 사랑에 대한 요청으로 드러나기도 한다는 것을 깨달을 때 우리는 치유된다. 사랑이라는 더 높은 지성이 존재하며 그 지성은 우리 현실 중 사랑이 아닌 어떤 부분도 알지 못한다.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자유의지를 믿고 중히 여기라고 교육받으며 자란 까닭에 그것이 근원의 의지와 다르다고 여긴다. 우리는 통합된 의지가 자기 의지와는 반대일 거라 생각한다. 우리는 모두 근원의 표현물이기에 두려움과 분리가 아닌 사랑과 합일로부터 태어난 세상 현실에 속해 있다. 진정한 우리 자신의 본질은 제한 없는 사랑과 기쁨을 원하며 또 그것들을 누릴 자격이 있다. 근원은 이 모든 것이며 그 이상이다. 망상이 어찌 진리에 들어갈 수 있겠는가? 우리 자신이 특별해지고 근원에서 떨어져 나오기 위해 이 현실이라는 망상을 만들어냈고 삶을 항해하는 동안 으뜸가는 안내자로 에고를 선택했다. 죄나 부정성으로 인식되는 모든 것은 에고가 만든 것이다. 에고 내려놓기에서 우리는 무엇을 두려워하는가? 에고를 내려놓을 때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는 에고를 놓아버리는 것이 상실이라 여김으로 이를 피하려 한다. 우리는 에고의 인식들을 원상태로 돌린다면 우리가 가치를 두던 것들을 잃어버릴 거라고 생각한다. 에고가 가치를 두는 것은 망상이다. 무언가 상실되거나 변화되었을 때 우리가 보이는 반응을 비롯해 에고의 모든 집착은 망상이다. 신뢰 발달의 여섯 단계 과정은 우리의 진정한 정체성과 목적이라는 세계를 발견하고 즐기도록 돕는 길잡이다. 그러나 그러려면 해방이라는 목적에 헌신해야 한다. 에고를 포기하고 우리의 진정한 목적이 드러나기를 청해야 한다. 에고를 놓아버리면서 우리가 실제로 포기하는 것은 무엇이겠는가? 죄의식, 판단, 희생, 고통, 수치심, 불안감, 두려움, 외로움 등을 놓아버린다. 에고를 놓아버릴 때 우리가 내려놓는 것은 눈앞에 사랑의 빛을 보지 못하게 우리를 가리던 어두움이다.
똥이다. 똥을 버리는데 무슨 주저가 있, 있겠는가. 근원은 두려움이 아니라 사랑이다. 그래서 통합된 자아는 본질적으로 근원과 동일하다. 에고 차원에서 바랄 때 우리는 이 현실에서 결국은 우리를 해칠 망상을 요청하고 있는 것이다. 기도. 두려움이나 망상이 없어지게 해달라는 기도는 언제나 우리가 필요로 하는 시점에 적절한 형태로 응답받는다. 지금 순간 신뢰 발달의 여정을 거치면서 우리는 무언가를 기다린다는 것이 무익한 일임을 깨닫는다. 우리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이 우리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우리는 생각하고 생각하기 때문에 생각이 없는 상태에 있다는 것이 낯설 것이다. 생각의 정지는 우리가 통합된 자아와 연결될 수 있는 강력한 입구이다. 마음을 건설적으로 사용한다면 우리는 이 마음을 매분 매초마다 주어지는 더 높은 지시를 수행하는 데 도구로 사용할 수 있다. 우리는 생각, 에카르트 톨레는 영감에 찬 저서 The Power of Now에서 생각하는 것은 질병이라고 말하고 있다. 우리는 생각이 떠오를 때마다 그 생각을 관찰하는 훈련을 함으로써 강박적 사고를 놓아버릴 수 있다. 이렇게 우리 생각을 바라보고 방향을 잡는 법을 배울 수 있다. 이 연습은 우리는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는 인식을 키워준다. 하나하나의 생각을 판단하지 않고 치우침 없이 바라보기만 할 때 우리는 편안해져서 자신을 열어놓게 되는 것이다. 우리는 새로운 사람이나 새로운 상황에 마주할 때 그들을 있는 그대로 보지 못한다. 새로운 것에 접근할 때 우리는 그것이 지니고 있는 가치를 알아보지 못한다. 우리의 생각으로부터 모든 불만족이 생겨나고 그 생각에서 다시 믿음이 만들어진다. 에고는 끝없는 생각의 흐름이 없다면 통제력을 유지할 수 없다. 자유란 생각을 중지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다. 생각을 중지한다는 것은 겁나는 일일 수 있다. 왜냐하면 생각하지 않으면 정체성을 잃는다는 뜻으로 여겨지기 때문이다. 진실은 이렇다. 생각 없이 순간에 존재할 때 우리는 더 많은 것을 알아차릴 수 있다. 생각을 중지하고 신체 감각을 알아차릴 때 우리는 무엇에도 구애됨 없이 존재하기만 할 수 있다.
이 자리에 존재함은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현실에 들어와 있음을 알아차릴 수 있도록 우리의 감각을 키워준다. 지금 순간에 현존하는 경험을 더 많이 할수록 우리는 평화와 자유에 대한 감각을 더 얻게 된다. 불안과 걱정은 사라지고 인식은 깨끗해진다. 일단 내면의 평화와 핵심을 세우고 나면 더는 에고가 자신에 대한 충성을 끌어모으기 위해 사용하는 위협에 시달리지 않게 된다. 내면의 평화의 핵심을 키워나감에 따라 우리는 창조력과 통찰력이 이 확장된 자아로부터 생겨나지 한정된 기계적 사고 과정에서 얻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는다. 많은 이들이 우연하게 보이는 질병이나 사고를 경험한다. 그러나 고통의 상당 부분은 몸 안에 붙들려 있는 감정에 기인한다. 모든 부정적 느낌은 우리 몸 안에 물리적으로 쌓여 파괴적인 장애물로 발전하고 이것이 병을 일으킨다. 그래서 몸의 반응을 알아차리는 것이 중요하다. 감정을 알아차리는 능력을 키우고 몸 안 어디에 불안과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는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는 감정과 생각을 깨어있는 방식으로 다룰 수 있다. 그러기에 건강은 이 알아차림에 달려있다. 사납게 날뛰는 생각과 감정이 우리를 좌지우지하게 할 때 몸이나 마음의 질병은 피할 수 없다. 강박적 사고를 통해 자신을 표현하는 에고는 늘 모든 것을 고정해 두려고 한다. 사랑, 기쁨, 평화. 사랑, 사랑, 기쁨, 평화는 감정이 아니다. 사랑, 기쁨, 평화는 우리 바깥의 어떤 원천에서도 나오지 않는다. 그러나 행복감, 슬픔, 죄의식, 화, 비탄은 우리의 감정에서 나온다. 이러한 감정적 반응을 유발하는 것은 우리가 가진 생각과 믿음이다. 깨어있는 사랑은 어떤 대립물도 없다. 그것은 항구적이고 조건 없이 제 자신을 확장시킨다. 사랑은 기쁨과 평화에 절대적으로 연결된 순수 상태이다. 우리는 이것을 경험한다면 완전히 합치되어 있는 이 트리니티 안에 있는 것이다. 사랑, 기쁨, 평화는 존재의 상태이며 사칫 아난다는 에고를 통해서는 경험될 수 없다. 우리는 이 사칫 아난다의 순간을 기억해낼 수 있다. 이 순간들은 무엇으로도 묘사할 수 없다. 에고의 망상이 없을 때 우리는 사랑, 평화, 기쁨, 사칫 아난다, 의식, 존재, 존재, 의식, 기쁨이다. 우리는 앞서 시간이란 단지 이 순간이라는 선들의 연속일 뿐이지만 우리는 지금 그 순간들에 온전히 존재하지 못한다고 말했다.
생각 속에 빠져있는 까닭에 우리는 지금 순간의 온전한 모습을 놓치고 있는 것이다. 지금 순간 안에는 두려움이 없다. 두려움은 과거 미래에 대한 생각 속에서만 나타난다. 각각의 지금 순간들은 영원하다. 바로 여기가 무한이다. 지금 이 순간이 영원하며 시간이 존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일상적 삶의 맥락에서 시간을 어떻게 이해하게 되는가? 지금과 지금 우리가 해온 모든 일은 하나같이 지금 순간에 일어났다. 우리는 지금 순간 바깥으로는 가지 않았다. 미래의 일도 지금 순간에 일어난다. 미래란 투사된 지금이고 과거는 저 기억을 지금 회상하는 것일 뿐이다. 우리가 마음속 생각과 감정, 반응의 관찰자가 됨으로써 모든 생각을 관찰하는 연습을 하기로 결정을 내릴 수 있다. 자유로 가는 열쇠들, 판단과 죄의식을 내려놓는 연습은 해방의 문을 여는 열쇠이다. 우리는 켜켜이 쌓여온 시간의 늪에 자신도 모르게 빠져있다. 오래 사귄 여긴 연인이 있는데 그에게 다른 남자가 생겨 나를 떠났다고 하자. 우리는 이 얘기를 에고가 시키는 대로 몇 가지 방식으로 해석할 수 있고 이런 해석들은 우리를 더 분리된 상태로 이끌 것이다. 분노와 고통이 찾아오면서 우리의 이야기는 오염될 것이다. 그래서 어떤 형태로든 자신을 희생자로 묘사하는 이야기가 들려올 때는 이에 대한 의문을 던져보는 것이 중요하다. 우리가 가장 피하고 싶어하는 사람과 상황 안에 우리를 치유해 줄 수 있는 가장 큰 잠재력이 존재한다. 분노의 감정은 사랑을 차단하며 지금의 불편한 기분에서 벗어나고자 다른 것들의 주의를 기울이도록 부추긴다. 우리의 인식을 치유하기 위해 지금 순간으로 들어가는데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은 개인적이고 가까운 관계이다. 이 관계들은 우리가 원하는 것도 주지만 때로는 갈등을 일으켜 시련을 준다. 문제들과 지금 스스로 상상해낸 문제들에게 휘둘릴 때 우리는 과거와 미래라는 심리적 시간에 빠져있게 되면서 현존할 수 없게 된다. 우리는 모두 잘못되었거나 계획에 어긋난 과거에 뭔가가 있다고 생각한다. 진실은 지금 이 순간 문제가 있든 없든 우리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상태라는 것이다.
과거나 미래에 오염되지 않고 지금 순간에 집중하며 깨어있다면 우리는 우리가 만들어낸 문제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된다. 지금에 접근할 때 가장 큰 유익감은 그렇게 함으로써 이른바 문제들이 저절로 풀린다는 것이다. 에고란 문제를 먹고 자라는 존재여서 문제 없이는 생존할 수 없다. 우리의 통합된 의지, 에고의 의지는 오로지 현실에 맞서 방어하는 것이다. 그 방어 아래에 진리와 사랑이 있다. 눈에 보이는 대로의 현실이 우리가 관심할 일이 아니란 것을 알아야 한다. 우리의 관심사는 현실이 우리를 깨어남으로 이끌어줄 도구임을 믿는 것이다. 사람, 시간, 상황, 결과를 통제하고자 하는 것은 현실에 맞서 자신을 방어하려는 것이다. 모든 계획 또한 방어이다. 영적으로 진화함에 따라 우리는 현실이란 거울임을 이해하게 된다. 현실은 우리가 투사하는 생각들을 그저 비춰 보여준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현실에 대한 저항을 내려놓고 그것을 친구로 볼 때 두려움이 사라지게 된다. 세상, 세상은 혼란한 듯 보이지만 보편적 영감은 늘 하나의 목적에 따라 망상을 변형시키면서 세상에 스며들어 우리로 하여금 진리를 알아보도록 만들어준다. 계획 세우기는 무용하다. 우리는 계획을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신뢰 발달 과정은 우리에게 계획은 늘 분리라는 씨앗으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깨달으라고 말한다. 에고의 계획 이면에 숨어있는 의도는 우리를 치유가 아닌 혼돈으로 이끈다. 우리는 망상을 해체하지 않고서는 해방될 수 없다. 알지 못함을 인정하면 두려움과 저항에서 놓여난다. 우리가 두렵거나 죄책감을 느낀다면 이때 감정들을 판단 없이 관찰하면서 자기가 알지 못함을 인정한다면 그것은 통합된 의지로 하여금 그 감정들을 맡아달라고 초대하는 것이다. 통합된 의지 앞에 자신을 열어놓는 것은 죄의식이 우리의 에고와 두려움, 욕망을 추동한다는 것을 인정한다는 것이다. 우리가 오해하는 것은 통합된 의지를 따르면 뭔가 가치 있는 것을 상실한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우리는 본질적으로 사랑이다. 통합된 인식을 택하기로 결심한다면 우리는 에고의 사고체계를 놓아버릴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매일매일의 현실을 우리의 변형이 일어나는 수단으로 보게 될 것이다.
우리는 근원에 속해 있다. 우리는 사랑 그 자체의 살아있는 일부이다. 우리 각자 안에서 보편적 영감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우리가 우리의 통합된 자아를 알아보기를 바라면서 말이다.